평가하고 보실까요?
네, 일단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 지식 플러스 앞으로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부딪힐 문제들에 대한 아, 교회에서 좀 다뤄줘야 된다고 보고요.
네.
그, 그리고 아이들이 궁금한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걸 교회가 대답을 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네네.
사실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역량으로서 어떤 그 사회적 책임과 공공성이 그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 공공성 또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는 교회가 더 강조해왔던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교회에서 교육을 통해서 기대하는 인재상이 세상에 요구하는 인재상을 좀 보여줘야 된다고 보고요. 또 저는 목사 말씀 동의하는 게 어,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가 있는 세상.
네네.
그래서는 일반 공교육에 대한 기독교적 대안들을 제시하는 것이 함께 가야 된다고 보고, 저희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제가 한 일 년에 한 백여 차례 일반 학교를 들어가서 중고등학교 들어가서 강의를 하고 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뭐 그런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게 이건데요. 저희가 이제 용어를 좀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잖아요.
네네.
근데 다음 세대 하면은 마치 경주하는 사람이 내가 넘겨줄 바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넘겨줄 바톤은 지식과 경험은 아이들이 살아갈 세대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용어 다음 세대 플러스 미래 세대라는 개념. 그래서 unknown future, 예측되지 않는 그 미래를 우리 아이들이 이끌어갈 수 있는 역량을 개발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제일 중요한 건 말씀 속에서 자기의 사명을 발견하고 키워나갈 수 있도록 교회가 도운 쪽으로 나가면, 그래서 질문, 중요한 질문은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어떻게 생존할 것이 아니라 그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라는 질문을 좀 바꾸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찾아가면 우리에게 또 새로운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